할머니 말씀.
내 어릴 적 우리 외할머니는 모르는 게 없었지. 말도 얼마나 맛깔나게 잘하시는지. 어느 날 할머니가 말씀하시길, 늙은 호박은 맛이나 있지. 사람이 늙으면 아무 쓸모가 없어. 이슬같이 덧없는 게 인생이야. 하고는 호박과 사람을 비교하는 거야. 어린 나로서도 뭔가 맞는 말씀 같았지. 근데 나이가 들어 생각해보니 아무래도 인생이 덧없다는 말은 외할머니가 틀린 것 같더라고. 나는 배우면 신나고 알면 기쁜데 말이야. 그래서 늙을 새도 없는데 말이야. 아무래도 우리 외할머니는 공부 맛은 몰랐나 봐.
할머니 말씀. 주재분. 내 어릴 적 우리 외할머니 자주 하시던 말씀. 호박은 늙으면 맛이나 있지. 사람은 늙으면 아무 쓸모가 없어야. 그리고 또 말씀하셨지. 이슬같이 덧없는 인생이야. 나이 들어 생각해봤다. 과연 그런가? 나는 배우면 신나고 알면 기쁘다. 늙을 새도 없다. 우리 외할머니 공부 맛을 몰랐구나.